저출생과 인구 위기 상황을 진단하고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케이비에스가 마련한 연속 보도 순서입니다. 인구가 줄어 지역의 존립 자체가 위협받자 자치단체마다 현금성 복지 예산을 경쟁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출산 수당이나 보육비, 돈을 지원하면 아이를 더 낳을까요? 케이비에스의 여론조사에서도 전문가의 자문에서도 더 중요하게 꼽힌 게 있습니다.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의 인구 천 명을 놓고 봤을 때 갓 태어난 출생아는 몇 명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국 평균 사 점 구 명보다 낮은 사 점 칠 명입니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아홉 번째입니다. 같은 기간 충북의 사망자는 출생아의 두 배에 달하는 인구 천 명당 팔 점 팔 명이었습니다. 각종 현금성 지원, 이른바 저출생 예산 집행은 이런 위기의식에서 비롯됐습니다. 최근 몇 년 새 충북의 관련 예산은 꾸준히 늘어 지난해에만 지방비 삼백구십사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일 년 새 이 점 팔 배나 증액돼 증가폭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큽니다. 출산 육아수당 천만 원, 출산가정 대출이자 지원 백팔십만 원, 산후조리비 오십만 원 등 충북에서 결혼한 뒤 아이를 낳으면 최대 일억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시군에서도 임산부 교통비, 임신 다태아 축하금 같은 각종 장려금을 별도로 지급합니다. 이런 현금성 지원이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막대한 저출생 예산 집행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은 지난해 오이시디 국가 연구 결과 현금성 지원 정책 지출이 지디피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하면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영육사 명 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제가 경기도에서 살다가 왔는데 경기도는 지원금이 없는데 충청도에서 이번에 많이 주셨잖아요. 이십삼 년생이거든요. 그래서 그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수백억 원의 관련 예산은 영유아기에 집중 지원됩니다. 학교에 입학하는 일곱 살 이상은 축하금과 장학금, 교통비, 학용품비 지원 정도입니다. 십 대 청소년기에 점점 늘어나는 양육비와 교육비 부담은 온전히 보호자의 몫입니다.
어린이집에 다니면 그런 수당이 이제 많이 끊기다 보니까 체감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 아이를 낳으면 돈을 준다는 현금성 지원이 능사가 아니라는 목소리가 큽니다. 지난 삼월 케이비에스가 충북도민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저출생을 극복할 가장 효과적인 방안에 대해 돌봄 환경 개선이라고 답한 응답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현금성 지원이나 주택자금 지원이라는 답변보다 우선했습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저출생 극복의 핵심은 아이를 낳아 잘 기를 수 있는 돌봄, 교육, 복지, 문화 환경이라는 겁니다.
돌봄의 자원들을 나눠줄 수 있도록 지역 환경들을 만드는 거, 그 돌봄의 공동 자원들을 만드는 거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를 위해 도시와 농촌, 청주와 비청주 간 보육과 교육, 필수 의료 격차를 다각적으로 해소하고 삶의 질을 높이려는 노력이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